드디어 가을 에피소드 공개를 앞두고 있는 이 작품 폭싹 속았수다 삼 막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. 아니 지금까지 내용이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아직도 여덟 개나 남았네. 여하튼 오늘은 공개된 삼 막 예고편 떡밥 분석부터 마지막엔 이 막 이야기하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먼저 예고편은 엄마와 통화를 하고 있는 금명의 모습으로 시작됩니다.
지금 세상이 무서워. 일찍 일찍 다녀야 돼. 외박 안 돼. 안 돼. 엄마 다 알아.
네, 지금의 시간적 배경, 바로 티비에 나오는 이 여명의 눈동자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. 이 여명의 눈동자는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부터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까지 방영되었던 드라마죠. 그리고 다음 장면에 눈이 오는 바깥 풍경, 이 두 가지를 종합해볼 때 지금은 대략 천구백구십일 년의 겨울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또 여기 금명이 전화를 하고 있는 이 장소, 바로 금명이 새로 구한 하숙집이죠. 네, 옆에 나오는 이 남자는 하숙집의 주인인데요.
남자친구 안 돼. 들락거리면 퇴고야.
남자친구는 안 된다, 들락거리면 퇴거라는 말을 통해 금명이 결국 새로운 하숙집을 구했고 이후 거기에 들어갔다는 걸 알 수 있죠. 어쨌든 여기서 애순은 금명에게 외박은 안 된다며 신신당부를 하는데,
외박 안 돼. 안 돼. 엄마 다 알아.
내가 누구랑 외박을 한다 쳐도 가만 생각해봐. 엄마가 거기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.
여기서 금명은 엄마가 거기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다며 거의 농락 수준으로 팩폭을 해버립니다. 그렇게 어이가 없는 표정을 짓는 애순. 근데 애순아, 어릴 땐 네가 더 했다 임마.
세상 제일 센 바람은 사람 가슴 한 뼘 안에서 부는 바람이었다.
그리고 이어지는 금명의 연애 장면. 금명이 무대 뒤로 누군가를 데리고 올라가 굉장히 진하게 뽀뽀를 하는데, 네, 하지만 이 장면이 아까 외박 이야기와 관련 없는 이유는 바로 여기 보면 다음 상영 예정 영화가 변강쇠 삼 편이기 때문이죠. 네, 이 영화는 천구백팔십팔 년 개봉했던 에로 코미디 영화로 아까 천구백구십일 년 겨울 때와는 다른 과거 진했던 금명의 연애 이야기를 다루는 것처럼 보입니다. 하지만 그때 등장하는 새로운 남자.
끼.
사람 가슴 한 뼘 안에서 부는 바람이었다.
저마다 품 안의 사랑에 휘청대고 가슴속 바람은 태풍치듯 했다.
물론 현재까지 금명의 남자친구는 이준영이 연기하는 영범밖에 나오진 않았지만 이번 삼 막부터는 다른 남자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. 네, 현재까지 밝혀진 정보. 첫 번째, 김선호가 이번 삼 막에 특별 출연한다. 두 번째, 김선호가 맡은 역의 이름은 박충섭이다 라는 두 가지 이야기였죠. 하지만 문제는 현장 유출된 사진에서 금명의 결혼식장 신랑 이름이 박충섭이라고 되어 있다는 게 나온 것. 아니 당연히 영범이랑 결혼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그렇게 박충섭이 등장하며 갑작스럽게 삼각관계가 돼버렸네요. 아니 이 정도면 제목을 응답하라 양금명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.
여하튼 이 정보들로 볼 때 여기 예고편에 등장하는 새로운 남자는 김선호가 연기하는 박충섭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또 이번에 공개된 가을의 포스터, 금명이네 가족에게 인사를 드리러 온 한 남자가 있는데 이 뒷모습이 모두 김선호가 아닐까 하는 추측도 나오는 상황이죠. 그렇다면 진짜 금명의 결혼 상대는 누구일까요? 사실 지금까지 드라마 내용상 영범이와의 서사를 많이 쌓아놓았는데요. 먼저 졸업식 날 금명이라는 이름으로 만난 두 가족, 또 군대 때문에 더욱 애틋해진 두 사람의 관계, 그리고 아버지 관식과 영범의 우연한 만남, 심지어 관식은 영범이 금명에게만 여덟 번 차였다는 말을 듣고 음료수를 주려는 모습까지 나왔죠. 물론 이후 회사를 다니던 금명이와 영범 어머니와의 대화로 두 사람의 관계가 악화되는 것처럼 나오긴 했지만 아무리 그래도 지금까지 나온 서사들을 다 버리고 이렇게 남편이 급작스럽게 바뀌는 게 맞는지 굉장히 궁금한 상황인데요. 하지만 여기 유출된 현장 사진을 하나 더 보면 드레스를 입고 야외로 나와 있는 금명의 모습이 보입니다. 이렇게 야외 촬영한 걸 보면 결혼식을 파토낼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는 없겠네요. 일단 너무 대놓고 신랑 이름이 박충섭이라고 적혀있는 상황에서 결혼식장의 정확한 이야기는 삼막에서 밝혀질 것 같습니다. 그럼 계속해서 예고편 이어보시죠.
당신이 똑똑하니까 당신이 다 잘 골라.
저 모르시겠어요?
확실히 이번 편은 각자마다의 사랑 이야기가 담겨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. 특히 오애순 한 사람만 바라보며 걸어왔던 관식에게도 의문의 여성이 다가오죠. 참고로 이번 작품의 특별 출연은 김선호뿐만 아니라 김성령 배우도 나온다고 하는데,
저 모르시겠어요?
네, 목소리랑 매칭시켜보니까 김성령 배우가 맞는 듯하고요. 또 저 모르시겠어요 하는 대사를 볼 때 아마 예전에 관식과 인연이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럼 순애보 관식에게 관심을 보이는 이 사람은 누굴까요? 먼저 지금까지 나온 떡밥 첫 번째, 관식이 물에서 구해준 그 누군가이거나 혹은 두 번째, 예전에 애순이가 도희정 사건 당시 도희정이 누구냐며 추궁을 하다 아니지 예전부터 양관식이 좋아하는 애는 없었지라고 하니 관식이 왜 단정을 하냐는 식으로 말했는데 혹시 관식을 좋아했던 여학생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. 하기는 이 얼굴을 한 명도 안 좋아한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해. 여하튼 이 김성령은 지난 인터뷰에서 자신이 이 드라마에서 맡은 건 여배우 역할이라는 정보를 살짝 흘린 적이 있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등장할지 궁금하네요.
아주 태극기네, 태극기. 뭐 있어? 엄마.
금명이와 관식뿐만 아니라 이번 예고편에는 은명의 연애사도 나오는데요. 먼저 파란색과 빨간색이 딱 붙어있는 모습을 보고 아주 태극기네 태극기라는 대사가 나오죠. 네, 여기 은명과 안고 있는 이 여자, 아마 예전에 나왔던 가방에 와이이엠이라는 이니셜을 새긴 요 친구가 아닐까 하는데요. 와이이엠, 바로 양은명의 약자죠. 심지어 다음 장면에 은명이가 군복을 입고 집에 올 때도 애순이 엄마야 하고 깜짝 놀라는 장면이 있었는데 아마 이 부분도 와이이엠 가방을 맨 의문의 여자친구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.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장면에서 오랜만에 등장하는 우리 어린 관식.
얘가 어떻게 세상을 살지?
우리가 지켜주면 되지.
금명이가 위험할 때 구해내는 애순, 또 금명이의 자전거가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도 순간 위험을 감지하고 몸을 던지는 관식의 모습. 네, 또 자식들을 위해 자기 한 몸 사리지 않는 부모님들의 이런 모습을 보니 아마 이번에도 울음바다가 되지 않을까 하네요.
금명아, 너 잘못한 거 하나 없어.
마음이 자라는 순간이 있다.
아빠 내일 뒤에 있을게. 뭐든지 하나도 마음 쓰지 마. 너는 다 잘해.
내가 안다. 내가 다 안다.
네, 폭싹 속았수다 삼 막은 삼월 이십일일 네 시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이 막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리뷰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개인적으로는 관식과 금명의 버스 터미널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이 부분에는 웃긴 장면과 감동적인 장면 모두가 들어갔다고 할 수 있죠. 먼저 대합실에서 대화를 나누던 두 사람, 갑자기 큰 환호성에 주위를 살피는데요. 바로 노태우 후보가 대통령 일 위로 앞서 나가고 있다는 뉴스가 나온 것이죠. 이때 짜증난다는 대사를 하는 금명.
왜? 딴이 찍었어?
아니 사실 박해준은 최근 서울의 봄에서 노태우를 연기했는데 저는 이 관식이 딴 사람 찍었냐 하는 부분에서 괜히 서울의 봄이랑 묘하게 겹쳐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연출을 한 건가 싶더라고요. 여하튼 이후 아버지가 버스를 타고 떠나는데 대학생 금명이 어린 금명이로 전환되는 연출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사실 부모님들이 자식은 다 커도 나한테는 아직 애다 라는 말씀을 자주 하시는데 저렇게 연출이 되니까 확실히 와닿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좋았던 장면인 것 같고 진짜 이런 거 보면 삼 막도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매드무비였습니다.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.